네, 제주반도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이선생입니다. 자, 제주반도체 또 한번 굉장히 유의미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지금 한 일 년 삼 개월 만에, 이 삼 개월 만에 마에 이만 천 원을 뚫어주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해줬죠. 분명히 이 연휴가 굉장히 길어서, 음, 연휴가 굉장히 길어서 이 공포상이 연출될 줄 알았는데, 당장 이제부터 이어지는 이 긴 연휴가 사람들에게 오히려 기대 심리를 좀 자극하고 있다. 좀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자, 지금부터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이 사이즈가 큰, 음, 이 국내 시장의 변동성에 대해서입니다. 요즘 많은 사건들이 좀 나오고 있죠. 일단 먼저 셧다운이 나왔죠. 셧다운. 이 셧다운이 나왔는데, 이 셧다운이 미국이 지금 시월 일일부터 공표를 했단 말이죠. 이 셧다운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자, 집에서 어머니와 아버지가 돈 문제로 싸우십니다. 네. 자, 그러니까 아버지가 화가 나세요. 화가 나셨어요. 그래서 지갑을 닫고 방문을 잠가버립니다. 완전히 방문을 잠가버려요. 자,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어머니와 이 자녀들, 어, 굉장히 불안해지겠죠. 그 모습을 본 이제 옆집에서 혹시 무슨 일이 날까봐 이 어머니와 자녀들한테 돈을 빌려주기로 합니다. 이 이자도 좀 싸게 해서 말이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어머니와 자녀들은 뭐 밖에 나가서 자든 아니면 뭐 어쨌든 다시금 이제 활동을 좀 시작할 수 있겠죠. 자, 이 아버지가 지갑을 닫고 방문을 잠그는 게 바로 셧다운입니다. 자, 미국의 예산이 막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돈이 어떻게 돼요? 안 돌겠죠. 공무원들이 파업하고 실제로 공공 업무도 몇몇 중단됩니다. 그러면 이 기업도 그렇고 개인도 경제 활동이 줄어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고용도 불안정해지겠죠. 자, 그 모습을 보는 이 Federal Reserve. 자, 연준이죠. 이 옆집이 연준입니다. 연준에서 이 경제 활동 활성화와 고용 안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자를 낮춘다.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금리를 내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사람들의 경제 활동이 수월해지고 그로 인해 고용 안정 문제도 어느 정도 해소가 될 테니까 말이죠. 자, 그래서 사람들이 이 미국의 셧다운을 오히려 반기는 겁니다. 사실상 국가적으로 공무원들한테 이 무급 휴가를 준단 말이죠. 돈을 안 줘요, 공무원들한테. 그래서 무급 휴가를 주고 업무가 마비되는 상황입니다. 자, 이로 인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과 공무원들한테 무급 휴가니까 급여 미지급이죠. 그러면 재정 복구까지 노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이슈들이 또 있죠. 자, 옵션 만기도 있습니다. 옵션 만기.
자, 옵션 만기. 자, 선물 옵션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로 인한 결과값을 좀 알려드리면 어, 요, 요 옵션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또 설명 한번 드릴게요. 어, 이 옵션 만기일로 인한 만기일이죠. 만기일. 만기일로 인한 결과는 뭐냐면 어, 우리가 적금을 하고 적금 만기일이 되면 어떻게 돼요? 이 적금 여태까지 그동안 넣어놨던 돈들이 한 번에 이제 받게 되는 적금 만기일이죠. 자, 이 옵션 만기일, 옵션 안에 들어가 있던 이 돈들이 한 번에 다 풀리는 날. 그러니까 만기일로 인해 엄청난 자금이 풀리게 됩니다. 그럼 자금이 어디로 흘러 들어오냐? 이 주식시장으로 흘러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옵션 만기일에는 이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는 거예요. 엄청나게 커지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이슈가 또 있죠. 이번 국장 연휴 기간입니다. 상당히 긴 시간을 이 휴장으로 좀 보내야 하는 만큼 장이 열리면 어떻게 돼요? 장이 막 휴장이 엄청 길다가 장이 딱 열렸어요. 그러면 이 변동성이 또 커진다라는 거죠. <coughs> 죄송합니다. 자, 이 모든 이슈들이 한 번에 이렇게 들이닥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리고 이 이슈들이 전부 열리는 그날은 언제가 될까요? 언제냐면 바로 시월 십일일이 될 겁니다. 긴 연휴 중에 단 하루 장이 열리는 날이죠. 이날 우리는 올 한 해 이천이십오 년, 이 이천이십오 년 한 해의 가장 큰 거래량과 변동성을 보게 될 겁니다. 어, 어떤 이 셧다운과 어, 이 셧다운으로 인한 금리 인하 기대감, 그리고 옵션 만기와 동시에 자금이 겁나 쏟아지고, 그리고 이 연휴 기간 중에 단 하루 이때 자금이 엄청나게 많이 쏟아지게 될 거고 매수세가 요동치게 될 겁니다. 자, 당연하게도 우리 제주반도체도 오르게 되겠죠. 그런데 그 사이의 변동성이 등락을 만들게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이 상승 추세에 만들어지는 이런 등락이, 이런 등락이 이렇게 비단 일봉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많은 등락이 보여지는데 일봉에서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이슈가 많고 그리고 그 이슈들이 단 하루로 몰릴 때, 이런 날에는 한 달의 변동성이 단 하루 만에 분봉으로도 나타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변동성의 등락을 이용해서, 이런 등락을 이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우리가 이 대응을 정말 잘해야 하는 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돈을 벌어야 할까? 사실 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죠. 이 상승 추세에는 등락을 반복한다. 근데 이게 일봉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고 분봉에서도 똑같습니다. 자, 그 끝에는 항상 뭐가 나온다? 대시세가 나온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전에 잡고 이 매매를 통한 수익성 극대화를 노린다. 만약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삼 퍼센트 올랐어요. 하루 만에 삼 퍼센트가 올랐는데, 그러면 우리는 매매를 통해서 이거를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로 만들 수 있고, 남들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말 큰 수익을 냈어요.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등락이 반복되는 이 요동치는 이 변동성 높은 시장에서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까지 수익률을 올릴 수 있다는 말입니다. 단 하루 만에 말이죠. 근데 제가 이렇게 타점을 잡고 신호를 드리면은, 어, 방송으로 보시는 분들은 가능하지만, 네, 방송을 놓치게 되면, 이 방송을 놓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지금 변동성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정말 뼈아픈 손실을 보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조금 방식을 한번 바꿔봤습니다. 어, 기존의 방송에서 알려드린 게 아니라 제가 이제는 아예 이 숟가락을 들고 여러분들 입에다가 직접 넣어드리기로 했어요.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있죠. 어, 그냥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문자로 다이렉트로 보내드릴 거예요. 어, 위에 제 개인 번호 하나 좀 띄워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공일공 사구삼팔 팔이사삼. 네, 여기로, 어, 제주 반도체니까 간단하게 할게요. 그냥 제주. 네, 요렇게 두 글자만 딱 보내주시면, 어, 제 영상 보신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하고 제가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할 겁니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한 후에, 어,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사인 전부 다 잡아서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좀 맛보게 해드릴게요. 이번 기회에는 정말 꼭 수익을 반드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위에 제 개인 번호 여기 공일공 사구삼팔 팔이사삼, 네, 여기로 제주 이렇게 두 글자만 딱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주신 분들 전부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한 후에 매매 타점마다 제가 문자를 따로 보내드릴 겁니다. 어, 이거 단체 문자로 쫙 보내드릴 거니까 굳이 이 답장은 안 해주셔도 되고요. 네, 오히려 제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이 누락되는 경우도 있어서 혹시라도 누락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다시 한번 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기프티콘, 네, 맞아요. 기프티콘 보내주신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 너무 많아요. 지금 제가 이 기프티콘이 정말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네, 그래서 너무너무 마음은 감사하지만 제가 마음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가성 따로 바라는 거 없고요. 그냥 제 채널, 어, 이 구독, 그리고 이 영상에, 어, 좋아요. 네, 좋아요. 아, 다시 쓸게요. 네, 죄송해요. 이 채널 구독이랑 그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 네, 요것만 좀 부탁드릴게요. 요 정도만 해주시면은, 네, 저는 뭐 더할 나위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도 물어보시는데 몇몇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렇게 주식을, 야, 그렇게 잘하면은 너 혼자 해먹지 왜 남들 퍼주냐. <laughs> 네, 정말 많이 받는 질문이에요. 네, 이 제가 사실은 이 주식으로요, 빚이 좀 있었습니다. 예, 빚이 한 삼억 이천 정도 좀 있었는데, 네. 이때 제가 그냥 농담 삼아서 하는 말이잖아요. 남들 막 한강 갔네 마네 이러는데 정말로 제가 가야 되나 했던 때도 있었어요. 어, 제가 벌써 한 칠, 팔 년 정도 전 얘긴데, 어, 그때 저한테 이 주식 투자에 대해서 알려주신 분이 정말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때는. 그래서 그때 생각하면 아직도 제가 너무 생생하고 좀 많이 서러웠죠. 네, 서러웠어요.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하면서 좀 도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저 같은 분들께, 네. 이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 주식이 혼자 하면은 정말 너무 외롭고 힘듭니다. 이게 선생님도 필요하고 같이 가는 동료도 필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혼자서는 정말 하지 마세요. 네, 제가 꼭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한 또 귀한 선물도 하나 가지고 와봤어요. 요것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선물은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상상도 못할 만큼 엄청난 수익을 가져올 거예요. 제가 한 팔 개월이나 지켜본 이 바이오 종목인데 추세 전환 후 엄청난 하락세가 나왔죠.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바로 거래량 이렇게 잠가버립니다. 거래량 잠가버리고 조금씩 반등해주면서 상승 매집, 그리고 또다시 하락 매집해주고 그 이후로 또 계속 흔들면서 거래량 완전히 죽여놓고 매집 이어가다가 이제 개미들 다 털리니까 어떻게 돼요? 우횡보하면서 이렇게 박스 만들어주면서 이 매집을 계속 이어나가는 모습입니다. 그죠? 자, 굉장히 이렇게 명확하게 보이는 차트인데 왜 제가 이걸 팔 개월이나 지켜봤는지 좀 알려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자, 이게 인벤티지 랩이라는 종목입니다. 비만 치료제, 이 바이오주죠. 역시 바이오주입니다. 자, 근데 모습을 보면 이렇게 단기적으로 거래량을 확 늘려요. 이런 식으로 거래량을 한 번씩 확 늘려주면서 상승 매집을 또 진행을 합니다. 여기도 상승 매집이고요. 자, 그리고 거래량 확 죽이면서 어떻게 돼요? 또다시 하락 매집을 진행을 하죠. 이런 식으로 하락 매집을 진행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흔들면서 거래량 살짝 유지시켜 주면서 어, 또다시 상승 매집. 그리고 개미들 다 털려나가니까 어떻게 돼요? 자, 우횡보하면서 거래량 다시 없애고 물량 끌어모으고 있죠. 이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네, 이렇게 됐습니다. 바로 다음 이 바닥 재매집하고 거래량 완전히 폭발시키면서 칠백이십 퍼센트가 상승해버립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물량 털고 나오는 모습. 이게 세력들의 투자 방법 중 하나예요. 돈을 절대로 잃을 수가 없다. 근데 이 패턴을 알지 못하면, 이 전체 뭐 상승 매집하고 하락 구간에서 매집하는 이 패턴을 절대 알지 못하면 절대로, 정말 절대로 이 개인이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런 움직임 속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이 변동성 큰 거에서 개인들은 버틸 재간이 없어요. 절대로 버틸 수가 없어요. 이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에이비엘바이오 최근에 급등한 종목이죠. 자, 역시나 거래량 한 번씩 이렇게 눈에 띄게 한 번씩 툭툭 거래량 건드려 주면서 상승하고 하락하고를 반복하죠. 이게 전부 다 매집입니다. 상승 매집하고 하락 매집하고. 자, 그 다음에 거래량 터졌을 때 이 반등 폭이 그렇게 어, 반응이 막 그렇게 엄청 세지 않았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 개미 다 털렸구나 그렇게 싶으니까 어떻게 돼요? 마지막으로 한번 딱 털어주고 바로 하락세에서 바닥 매집한 후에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오백삼 퍼센트 먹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작업들이, 이런 작업들이 이 바이오 섹터에서 현재 바이오 섹터에서 엄청나게 돌아가고 있어요. 제가 팔 개월간 지켜본 결과예요. 그리고 이번 차례가 바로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이 종목이다. 네, 아까 말씀드렸던 이, 아까 보여드렸던 이 인벤티지 랩이나 뭐 에이비엘 바이오보다 바닥 매집 기간이 어때요? 엄청 길죠. 거래량은 완전히 바닥 내놨고, 자, 이제 다음 주면은 폭등이에요. 다음 주는 폭등입니다. 다음 주. 이 매집 기간이 기니까 앞선 뭐 칠백이십 퍼센트였죠. 그리고 뭐 오백삼 퍼센트 이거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이 나오겠죠. 자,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이 귀한 선물 받아가시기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인지 제가 확인은 해야 되니까 어, 화면에 번호 하나 띄워드릴게요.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구삼팔에 여기 팔이사삼 번 여기로 선물 이렇게 두 글자만 딱 보내주세요. 제가 선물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아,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고마운 구독자님들이구나 하고 해당 종목명 그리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거 볼 때 한 팔백 퍼센트 이상은 갈 것 같긴 한데요. 어, 세력이 이제 순간 다 빠져버리면 오히려 우리가 물릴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냥 안전하게 오백 퍼센트 정도 수익 내겠다 라고 생각하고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괜히 욕심내다가 물리지 마시고 그냥 안전하게 한 오백 퍼센트 정도 딱 먹고 깔끔하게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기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구삼팔에 팔이사삼 빨리 사삼 팔이사삼 여기로 선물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고 귀한 선물 받아서 돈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긴 시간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선생이었습니다.